그러니까 사실 가수를 카피하고 싶다, 뭘 하고 싶다를 뭘 찾는 건 거야. 이 포인트들을 빨리 찾아야 되는 거야. 제가 레슨을 정말 많이 하지만 100명 중에 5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누구나 소리는 잘 낼 수 있고 노래는 잘할 수 있어요. 근데 가수는 아무나 안 돼요. 남자들 노래 중에 있잖아요. 가장 카타르시스가 심하게 오는 음이 어딘 줄 알아요? 한 3시간 노래하면 한 3번 할 수 있나? 그것도 정말 모든 게 날이 좋아서 뭔가 그게 다 맞아 떨어지면 나와요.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이 모든 말들의 답은 하나야. 너는 압을 하고 있느냐야. 우리 그런 영상 있잖아요. 그 재밌는 영상 제목 있잖아요. 너는 스윙을 하고 있지 않아. <laughs> 너는 스윙을 하고 있지 않아. <laughs> 그 재즈 선생님, 저 피아노 선생님 이렇게 하는데 막 듣더니 너는 스윙을 하고 있지 않아. 그러면서 하시는데 선생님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하는 건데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은 압으로 노래하고 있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압으로 노래를 지금 당장 하지 않아도 돼. 압이라도 쓰려고 노력하는 게 1번이야. 노래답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을 제가 계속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뭐 저 말고도 다른 트레이너들도 워낙 많지만 자꾸 노래로 유도를 많이 하잖아. 왜냐면 여러분 노래 배우러 온 게 맞으니까. 하지만 그게 순서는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어쨌든 내가 노래를 편안하게 하고 싶고 뭔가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소리가 나오든가 말든가 해야지. 100% absolutely 좋은 소리를 원하는 것도 아니야. 어쨌든 뭐라도 할 수 있게 100 중에 60, 70이라도 뭘로 바뀔 수 있게? 압으로. 그것만 바뀔 수 있어도 내가 낼 수 있는 소리나 노래의 느낌은 분명히 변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안 해. 두성을 자꾸 해달래. 믹스 보이스를 가르쳐달래. 여러분 믹스 보이스 진짜 별거 아니에요. 두성도 그렇고. 압 컨트롤로 하는 거야 그냥. 아까 진성은 뭐라고? 압이 된 진성이야 위치에서. 그럼 두성은 뭘까? 가성을 내. 하 냈어. 근데 가성은 지금 소리 위치나 포인트가 어디 있어? 위에. 하 이렇게 위에 있다는 거 호흡을 쓴다 안 쓴다? 안 쓰잖아. 그럼 뭐 내 호흡이 여기로 이제 압을 쓰니까 아래로 내려왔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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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어. 근데 여기서 가성 쓰래. 하, 하, 하가 아니라 하 그대로 있어야 돼. 같은 위치에. 아, 자 이제 마이크 가성이에요. 근데 포인트만 여기 있어도 가성이 어떻게 들린다? 아, 아. 자, 이 소리에서 내가 조금만 성대 모양 만들어주고 압만 돼도 아, 로 바뀌어. 그럼 여러분이 요새 많이 듣는 누구 뭐 이라온이나 이런 사람들 내는 소리인 거 아니야? 너의 모든 날들을 다가 이거야. 너의 모든 날들.
어때요? 참 쉽죠? <laughs> 내가 고음을 내. 막 가성을 냈어. 엄청 고음이야. 하! 이건 누가 들어도 뭐야? 자, 근데 호흡부터 일단 컨트롤 해. 어디로? 여기로. 하! 하! 이미 요것만 해도 지금 소리가 어때? 갑자기 막 핵두성 같은 소리가 나오네. 그럼 여기서 내가 압만 더 잘 줄 수 있고 더 위치만 고정할 수 있으면 하! 하가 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은 고음을 내는 법을 터득했습니다. 이거 그냥 이런 건데? 까놓고 얘기하면 막 복잡한 게 아니야. 뭐 두성 써라가 아니야. 가성 잘 써. 하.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가성을 쓴 다음에 성대를 자꾸 닫으래. 성대를 닫는 게 아니라 뭐가 먼저다? 하, 하. 압이 들어가는 게 먼저고 거기에 내가 성대를 완전히 닫지도 완전히 열지도 않은 가장 좋은 포인트를 찾아서 하 진동시키면 이건 뭔데 그럼 이제 아 잘 나왔네. 여기서 좀 진동값은 빼고 하면은 이제 나오는 게 뭐 예를 들면 뭘까? 뭐 KCM이거나 그죠? KCMC 노래 어떻게 보고 싶겠지만 이거 아니야? 여기서 덜 울면 김종국 아니야? 한 남자가 있어. 오빠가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야. 귀찮으니까 안 하는 거지. 자꾸 해달래 뭘. 근데 이런 식인 거야. 한 남자가 있어. 잡아놨어. 그 다음에 뭐야? 압을 잡아라. 한 남자가 있어. 그리고 이제 뭐해? 한 남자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소리가 바뀐다라는 게. 그러니까 사실 가수를 카피하고 싶다, 뭘 하고 싶다를 뭘 찾는 건 거야. 이 포인트들을 빨리 찾아야 되는 거야. 뭐 가수들은 외계인이야? 똑같아요. 호흡하고 소리 내고 성대 갖고 있는 거 다 똑같아. 여러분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난 이 말을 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는 안 해요. 미안한데 하기 힘들어요. 왜? 그 사람들만큼 연습하지 않으니까. 그 사람들만큼 빨리 이해하지 않았으니까. 이해했다고 그만큼 연습하지 않았으니까야. 왜? 구라는 칠 수 없잖아. 여러분 저한테 배우면 무조건 득음을 해갖고 무조건 여러분이 그런 가수들처럼 부를 수 있어요? 없어요? 왜? 제가 레슨을 정말 많이 하지만 100명 중에 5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 생각보다. 돈을 왜 내는 거야? 아리가또. <laughs> 어? <laughs> 돈을 내주고 열심히 배우는 건 감사하지만 나는 솔직히 말하면 돈 내고 와서 연습 안 하는 것보다 진짜 연습 빡시게 해갖고 와갖고 빨리 늘어서 나가.
진짜 이게 제 항상 하는 말, 10년이 넘게 하는 말이에요. 제발 빨리 배우고 나가. 왜? 이 자리에 들어오고 싶은 사람도 너무 많거든. 자, 어쨌든 다시 이제 돌아와서 얘기를 하자면 일단 1번은 뭐야? 아까 다시 아이폰으로 돌아가죠? 순정 상태로 돌리는 게 먼저예요. 순정 상태로 돌아가는 데만 해도 얼마나 힘든데. 돌리고 나서 얘기하자는 거야. 돌리고 나서. 그러고 나면 빨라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그런 게 옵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성종이잖아. 많잖아. 너무 많이 많죠. 베이스니 바리톤이니 뭐 테너부터 이제 여자분들은 메조 소프라노, 소프라노, 뭐 하이소프라노 막 이렇게 있는데 그거에 대한 차이가 있습니까? 라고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얘기할게요. 누구나 소리는 잘 낼 수 있고 노래는 잘할 수 있어요. 근데 가수는 아무나 안 돼요. 그럼 여기서 가수라는 개념은 누가 제일 쉬울 것 같아? 테너와 소프라노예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우리가 발성을 완성시킨다라는 거에서 뭘 알아야 되는 거냐면요. 결국 발성을 왜 배우는가요? 왜일 것 같아요? 소리를 여유롭고 쉽게 내기 위해서요. 근데 그 여유롭고 쉽게는 기본적으로 뭐가 내재되어 있는지 알아요? 음역대가 내재되어 있어요. 작곡가들이 쓰는 노래의 음역대가 자유로워야 돼. 근데 그 자유도는 결국에 어디에 있어? 높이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카타르시스를 주기 위해서 우리가 음파상 남자들 노래 중에 있잖아요. 가장 카타르시스가 심하게 오는 음이 어딘 줄 알아요? 2옥 라하고 3옥 도샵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이런 교육들이 막 이렇게 엄청 많지 않으니까 정말 타고난 가수들이나 3옥타브대를 내고 그랬지. 그래서 일반적인 옛날 발라드들은 2옥 라가 많았어. 근데 요새는 뭐가 됐든 교육이 많이 되니까 3옥타브 노래가 그냥 즐비해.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하이, 이제 하이 딱 나오잖아. 하이라이트. 거기 다 체크해봐. 다 3옥도야. 아니면 3옥 도샵이야. 3옥도를 내고 한 번 더 올려서 3옥 도샵을 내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죠? 근데 그것도 또 옛날 말이야. 요새는 미파야. <laughs> 파샵까지도 나와 막. 그죠? 별게 다 나와 요새 음역대들. 근데 그런 거를 빨리 접근하는 게 당연히 어쩔 수 없이 어디겠어. 어쩔 수 없어요. 테너예요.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제가 노래를 잘할 수 있을까요? 발성을 낼 수 있을까요? 네, 낼 수는 있어. 그리고 시간이 다릅니다. 이것도 어쩔 수 없어요. 정말 타고나지 않은이라고 얘기할게. 노래 실력이에요. 그런 노래에 대한 감, 음악적인 감을 얘기했을 때 그냥 일반 사람, 이 모든 음역대가 다 일반 사람이라고 했을 때 테너가 저한테 배운 개념, 개인 레슨의 개념으로 하면 테너가 노래까지 적용해갖고 노래 녹음까지 가는 데는 3개월이면 충분해요. 근데 바리톤부터 6개월, 8개월로 늘어나고요. 베이스가 3옥 도를 내는데 한 4년 걸릴라나? 그지? 나오긴 하나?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해요. 아까 제가 얘기한 진성의 개념. 압으로 내는 고음이죠. 제가 25년 차예요. 노래한 지가. 그리고 저는 옛날에 그 아름다운 목소리 이비인후과에서 방송한 것도 분명히 있는데, 아니 난 인증을 했는데도 안 믿어. 난 베이스라니까? 난 성대 사진까지 찍어 선생님이 보였어. 그때 조원석 씨랑 같이 해갖고 성대 크기가 4배네요. 저는 베이스예요. 100 absolutely 베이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진성으로 3옥도가 뚫린 지가 작년이에요. 근데 그 3옥도를 내가 지금 내 맘대로 낼 수 있냐 없냐? 없어요. 라, 라샵 뭐 이런 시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컨트롤하면서 해요. 근데 도는 야 오늘 날이 좋은데 <laughs> 오늘 몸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내볼까? 한 3시간 노래하면 한 3번 할 수 있나? 그것도 정말 모든 게 날이 좋아서 <laughs> 이 날이 좋지 않아. 뭔가 그게 다 맞아 떨어지면 나와요. 난 솔직한 거예요, 이거에서. 이제는 라, 시까지는 좀 쉽게 쉽게 쭉쭉쭉 내요. 도는 맨날 내고 나서 얘기해. 씨발, 다시 태어나고 싶다. 아, 내가 바리톤만 됐어도. 진짜 그래요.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 근데 이건 무슨 개념? 진성. 여러분이 아는 하의 개념. 그럼 이 개념이다 보니까 내가 내는 3옥도나 이용 라시는 어떤 느낌일 것 같아? 뭐에 가까울 것 같아요? 성악이나 판소리에 가까워요. 소리 크기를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그냥 내는 거야. 야! 근데 내가 또 어릴 때부터 해오던 음악이 좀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제일 잘 내는 건 오히려 성악보다 또 판소리적으로 내는 걸 더 잘하긴 해요. 근데 판소리적으로 내잖아? 너무 힘들어. 약간 뭐랄까 영혼이 나가요. 하고 나면. 근데도 나는 도전을 할까 안 할까요? 해야 돼. 왜? 우리 베이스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나 나라도 뚫어서 얘들아 다시 태어나지 않아도 언젠간 할 수 있어. <laughs> 근데 그 언제가 <laughs> 언젠진 나는 잘 모르겠어요. 나는 얘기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그럼 접근을 다르게 할 수밖에 없어. 솔직하게 가자고. 근데 나는 여러분한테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정말 솔직하게 나는 가수가 되고 싶다. 근데 나는 내가 방금 선생님한테 들었던 것처럼 테너거나 소프라노인 것 같다. 어쨌든 남들보다 조금 더 잘 나오는 거겠지, 음역대가. 그러면 가기가 쉬울 수 있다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다? 그때 흔히 우리가 하는 말 있죠. 그럼 톤을 개발해. 너만의 음색을 개발하고 너만의 음악성을 개발해. 그 말 괜히 있는 거 아니에요. 왜? 차라리 그 시간이 나을 수도 있어. 이해됩니까? 요새 이제 고음이 잘 뚫려갖고 약간 추앙받는 가수가 한 명 생겼죠. 그쵸, 박재정 씨. 그럼 박재정 씨는 뭘까?